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미니쿠퍼 오 도어 기본형 삼 세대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대략 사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천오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적당한 편이며 소유자 변경은 오 회, 보험 이력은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색상은 크림 베이지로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루프와 각 필러는 검정색으로 색상 조합이 이뻐 보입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분들에게 가격 따지지 말고 가장 타고 싶은 차량이 뭐냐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미니라고 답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차량을 보시면 아시겠죠. 경차는 아닌데 아담하기도 하고 디자인도 대체 불가의 귀여운 이쁜 포인트들이 많아서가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난감차 같은 외모와는 달리 주행시 핸들도 무겁고 스포티한 느낌에 처음 몰아보시는 분들은 조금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문이 다섯 개 있는 오 도어로 쓰리 도어보다는 조금 더 길고 이 열 도어가 별도로 나 있어서 뒷좌석에 사람이 타고 내리기 편하도록 디자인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쓰리 도어는 살짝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있다면 오 도어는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외판 도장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휠은 운전석 앞쪽에 좀 긁어먹은 자국이 있고요. 그 외 나머지는 기스 없고 타이어 컨디션도 좋습니다. 성능 기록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교환 판금 전혀 없고요. 누유 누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사이즈는 말 그대로 미니하고요. 전차주분이 짐을 안 실은 건지 긁힘 자국 같은 거 없이 내부 컨디션 좋습니다. 앞문 열어보시면 잠금 버튼, 창문, 사이드미러 조작 버튼들이 보이고요. 시트 조작은 수동으로 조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는 손상 없이 잘 관리된 모습이네요. 이 열 시트도 가죽 해짐 없이 컨디션 좋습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팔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우측엔 음성 인식과 볼륨 조절, 핸즈프리 버튼이 있습니다. 미니의 시그니처 중 하나죠. 동그란 센터 fascia 모니터입니다. 터치 가능한 모니터고요. 시간에 따라 메뉴 선택에 따라 테두리의 ambient는 계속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차 시 편리한 후방 카메라와 장애물 인식 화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공조기 관련된 조작 버튼들과 시트 열선, 오토 스탑, 엔진 스타트 버튼들이 있습니다. 다이얼, 누름 버튼, toggle 스위치 등으로 조작하기 편리하게끔 잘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아래 십이 볼트 시거잭과 유에스비 인식 단자가 있고요. 그 뒤로는 자그마한 수납 공간을 지나서 컵 홀더가 보입니다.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이며 그 뒤쪽으로 센터 모니터 조작용 스위치들과 기계식 파킹 브레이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팔걸이는 통째로 들어지며 뚜껑만 열어서 자그마한 수납 공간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중고차 구매나 타시던 차량 판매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